예스알브이 소식을 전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저희가 요번에 신차 개발도 좀 많이 했고요. 기존 차량들을 업그레이드를 좀 했고요. 다른 회사들하고 엠오유 체결을 했습니다. 이번 주에 금토일 박람회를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개최하고요. 탄 개발했는 육칠공 에프유 차량 모델과 기존 나와있던 알유를 두 대를 가져가서 전시를 합니다. 고객님들 많이 오셔서 한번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울릉도 가는 거 배편에 대해서 저희가 울릉크루즈라고 있습니다. 차량을 싣고 옮기는 크루즈선인데요. 울릉크루즈하고 예스알브이하고 엠오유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등록증만 있으면은 차량 배편을 이용하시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의 할인을 받습니다. 예스알브이 차량만 가능합니다. 승객도 이십 퍼센트 감면을 해드립니다. 단 승객은 공휴일, 휴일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있습니다. 울릉도에 가신다면은 꼭 등록증 사진으로 보여드려도 됩니다. 가셔서 할인 혜택을 받으시면 됩니다. 에프유 제가 내려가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요. 어떻게 바뀌었고 그 다음 알유도 업그레이드가 뭐 됐는지도 잠깐 말씀을 드리고 박람회에서 뵙겠습니다.